안녕하세요. 저는 김지민입니다. 액체괴물 만드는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신문지, 그 다음에 물풀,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, 그 다음에 조금 들은 물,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, 저울 짝대기를 준비해 주세요.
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야, 두 명이잖아. 야.
먼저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조물락조물락해서 이렇게 으깨주세요. 이걸 계속 일단은 한 10초만 으깨주세요. 이제 여기에 이 클레이를 빼고 다 빼줘야 돼요.
국물만 남겨주세요.
이걸 다 뺐으면 여기에다가 물풀이 넣어주시면 돼요.
물풀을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. 내가 한다고 내가.
아, 좀.
이거를 조금 더.
망치면
아, 물풀이 안 나오네요. 아, 여운아 좀. 이렇게 섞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남은 거를 넣어주세요. 맞아, 맞아.
야, 야.
그 다음에 섞어주세요.
흘리고 그래, 그래.
그냥 나중에 처음부터 내가. 아빠, 이건 좀 실패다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, 언니?
실패. 실패. 아, 하지마. 이제 아이클레이 이것밖에 없단 말이야.
네, 맞췄는데. <laughs> 지도 맞췄는데.
<laughs>
왜 유튜브 못하겠어요?
다시요, 다시 할래요.